또 말씀 전해주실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큰 은혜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김금성, 김요한, 이현준, 고혁신, 박미등.
어, 자, 커피 하나만 풀까? 몇 개, 몇 개 풀까요?
다양하게?
다양하게 풀까요? 첫날부터?
그럼요.
우리 성도님들의 냉장고에서 가져온 커피가 성도들이 많이 은혜 받고 회복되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요.
어, 어, 중요해, 중요해. 아유, 목사님 어제 고생 엄청 많이 하셨다고.
네, 아유, 뭐 성도님들 생각하시면서 아주 맛있는 국물 냈습니다.
네?
<laughs>
이거 한번 기미를 해봐야 돼. 이거 잘 상했나 안 상했나.
어, 먹어 먹어. 나는 괜찮아.
배, 배고파서 먹는 것 같은데.
어때요?
음, 음, 아, 좋아요.
아, 괜찮습니까?
음.
어, 어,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laughs> 어디로 가십니까?
이 층으로 갑니다.
이 층.
네.
이 층에 뭐 준비하세요?
도시락.
도시락.
이 새벽 부흥회를 나오시는 성도님들 위해서 제가 정성스럽게 소박하지만 한 끼 든든한 도시락을 세팅하고 있습니다.
사과향기가.
안녕하세요.
검사님이 꼼꼼하게 닦은 듯한. 어디 가세요?
아, 여기 교회 건너편 파리바게뜨 쪽에서 주차.
응. 주차.
주차.
아.
담임 목사님 모시러 갔다 옵니다.
아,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잘 섬기겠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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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안녕하십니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 추우시겠어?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올라가세요.
아, 학교 좀 이따 끝나고 한 여섯 시쯤 바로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주 괜찮습니다.
안 추우세요, 근데?
괜찮습니다.
어.
날씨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어, 다윗이 아침에 찬송과 기도로 새벽을 깨웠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광교회 성도님들도 그런 새벽을 깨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아침이십니다.
장면을 찍으러 갔어요.
아, 그러니까 목사님 문 열어드리면 내일 다시 해야겠다.
아니, 안 하던 거 문과 안돼 목사 뭐 문과지 하려고.
아.
그러니까 하던 대로 해야지. 안 하던 걸 하려고 하는
아닙니다. 딱 일 분만 빨리 내려왔으면 백 퍼센트 성공했는데.
아니야, 십오 초만 더 빨리 왔어.
아, 십오 물만 한 잔 안 먹고.
아니, 연락, 연, 연락을 했으면 내가 기다렸을 수도 있고.
목사님 행복한 새벽 기도입니다, 목사님.
아.
영원히 섬기리. 발길을 발길을 밝히 보이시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그 기도하며 생각하니 영원히 섬기리. 선포합니다. 그날에
거기
부흥회를 통하여 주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과 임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이 살아나며 다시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마음 문을 열게 하옵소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생명의 빛을 비추는 아버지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고 이곳에 임하심으로 인한 시간과 날을 누리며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사랑합니다. 엊그제 봤는데 또 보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보면 그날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를 하나도 잃어버리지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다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오늘 여러분들과 저도 붙잡고 우리도 마지막 날까지 끝까지 이 복음, 이 예수 붙잡고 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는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열매 없는 삶이 아니라 열매 많은 삶, 열매가 풍성한 삶을 원하십니다. 손들어 축복해 드립니다. 여러분, 열매 있는 인생이시길 축원합니다. 열매 많은, 열매를 많이 맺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